질문 드리겠습니다, 선생님.
네.
이 사별하는 것도 사주에 들어있다고 보십니까?
네. 근데 뭐 여러 가지 경우가 있죠. 근데 일반적으로 남자가 여자보다 뭐 명이 짧아서 돌아가시는 경우도 있고, 또 혹은 반대로 여자가 남자보다 명이 짧아서 돌아가시는 경우도 있고, 그렇죠.
이 사별이 기준을 둔다면 어느 나이대로도 기준을 둘 수가 있나요?
음. 음. 사별은 근데 나쁘다고 할 수는 없고, 누군가, 누군가 하나는 먼저 죽잖아, 무조건. <laughs> 어, 같이 동시에 돌아가시진 않잖아요.
네.
부부가 살다가. 근데 우리가 제일 어, 힘들게 생각하는 게 결혼을 할, 하고 삼 년 안쪽으로 상대방이 돌아가시는, 뭐 여자면 남편이 돌아가시는 그런 경우는 좀 나쁘게 보죠. 그러니까 그 사람을 나쁘게 보는 게 아니라 그게 이제 남자 잡아먹는 팔자, 여자가 너무 강하고 세서 어?
음,
남자를 잡아먹는. 그러니까 왜 옛날에 우리 집안에 사람이 잘 들어와야 되는데 옛날 노인네들이 그래서 옛날에는 결혼하고 얼마 안 돼서 남편을 돌아가시면 장례식장에 시부모님들이 그 며느리를 못 오게 했어요.
음,
오는 거 아니라고. 팔자 세서 남자 잡아먹었다 뭐 이런 얘기 들어본 적 없어요?
들어봤습니다.
음, 그런 경우에 해당이 되는 게 그 케이스가 제일 나쁜 케이스고, 뭐 결혼해서 십 년 후에 뭐 혹은 뭐 더 지나서 이렇게 상대방들이 명이 짧아서 돌아가시는 경우는 사별할 수 있는 거죠.
이 남자 잡아먹는 여자의 사주라고 하는데, 그럼 이런 분들은 가정을 꾸리면 안 되는 건가요?
음. 음. 음, 보통 옛날부터 우리가 이제 전에 듣기로 여자 사주에 팥살이 너무 많고, 어? 살이 나쁜 흉살이 너무 많고, 또 원진살, 백호살 이런 흉살이 어, 너, 조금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흉한 살. 그런 사람들은 이제 시집 가면 남자를 잡아먹는다고 해서 혼인을, 궁합을 보러 왔을 때 이 여자 사주에 이런 게 있으니 시, 이게 혼인시키면 안 되겠다 뭐 이렇게 하고 했는데, 그게 이제 우리는 신점이니까 뭐 이 사람이 백호살이다, 뭐 신령님전에서 이 사람이 백호살이 있다, 뭐 어떤 역마살이 있다, 뭐 이렇게 말씀은 해주시지만 육합을, 육효를 짚어서 우리가 살을 풀어내지는 않거든요. 이 사람의 어떤 관상 그리고 사주에 뭐라고 표현할 수 없는 그 하여튼 나쁜 흉한 살이 있어서 이 여자하고는 결혼시킨데, 이런 여자들의 특징이 남자를 하는 일이 잘 되던 남자들도 이 여자를 만나면 하는 일이 안 풀리고 점점 망하고 기운이 쇠약해지고 아프기도 하고, 남자들이 하는 일이 저, 그러니까 금전이 점점 말리거나 하여튼 뭐가 안 좋아져도 안 좋아져요, 이제 보통. 근데 이제 그, 그 여자의 과부살이 있거나 어? 고독한 어떤 살이 있어서 자기 혼자 살아야 되는 과부팔자 어? 라고도 우리가 흔하게 얘기, 과부팔자라고도 얘기를 하고, 이제 좀 어려운 부분인데 요새는 그 손님들이 뭘 어디서 연구를 많이 하셔서 뭐 백호살도 알고 뭐 모르는 게 없어. 무당보다 더 잘 알아. 어? <laughs> 그래서 그런 살에 해당되는 경우에는 어, 우리가 그냥 이렇게 얼굴 보면 어, 저 여자 남자 잡아먹는 사주다, 어? 이런 게 나와요. 그런 사주라고. 근데 이제 그런 여자들은 음, 이, 자기도 그렇게 태어나고 싶어서 태어난 게 아니잖아. 어? 그 얼마나 불행한, 박복한 거죠. 말하자면. 어? 내가 이제 본 경우에는 결혼을 하고 날짜를 잡고 예비 신랑이 돌아가시는 경우도 봤고, 결혼하려고 날짜를 잡았는데 날짜만 잡았는데 예비 신랑이 사고로 돌아가셨어요. 그런 경우도 있고, 어? 결혼을 했는데 어? 결혼을 했는데 이제 신혼여행을 갔다 오다가 돌아가신 분도 봤고, 일 년 안쪽으로, 크게 봐서는 삼 년 안쪽으로 갑작스럽게 사고로 돌아가시는 경우에 이제 이런 게 해당이 되는 건데, 모든 사별이, 아 그럼 둘 중에 하나는 먼저 돌아가시는 거지 뭐 어떡해. 그건 어쩔 수 없는 건데, 사별도 이런 사별은 여자가 남자 잡아먹는 사주 팔자들이라는 게 있어요. 근데 이제 음 정말 이거는 너무 박복하고, 우리가 어떻게 무속인이지만 이 사람한테 대놓고 야 넌 남자 잡아먹는 팔자고 막 이럴 수는 없잖아 사실. <laughs> 얘기해주기도 우리도 굉장히 고민스럽고, 근데 또 그걸 본인이 알고 어떤 해결책을 찾아야 되거든요. 뭐 살을 풀어낸다든가 관상을 고친다든가, 아니면 이 여자는 이런 나, 내가 기운이 강하니까 나보다 더 센 남자를 만나면 살 수 있어요. 나보다 기운이 더 강한, 사주 기둥이 더 강한 사람을 만나면 살 수 있는데, 그렇지 못할 경우에는 남자가 그렇게 되는 거죠. 그, 그런 거를 따져봐서 해야 되는데, 그렇죠. 근데 이거는 여자만 해당되는 거는 아니에요, 사실은. 어? 남자도 여자 잡아먹는 팔자가, 마누라마다 다 죽는 사람 봤어 내가. 겨, 첫 번째 결혼을 했는데 첫 번째 부인이 돌아가시고, 둘째 부인도 또 돌아가셨고, 셋째 부인까지 돌아가시는 <laughs> 분도 봤어요.
결혼한 지 얼마 안 됐.
결혼한 지 그분은 이제 얼마 안 돼서는 아니고, 어?
네.
그렇게 마누라마다 다 세 번째까지 돌아가셔서 자기는 이런 거를 믿지 않았다가 이제 너무 심하잖아. 또 나가면 또 여자는 붙으니까 뭔가 자기가 혼자는 못 살겠는데 겁나는 거죠. 겁도 나고, 세 번째 부인까지 돌아, 이거는 그냥 예산일이 아니잖아. 그래서 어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는 정말 심각할 때는 결혼을 못하게 그러니까 우리가 누군가 만약에 점을 보러 왔는데 신랑 측에서 보러 왔던, 실, 신부 측에서 보러 왔던, 동시에 둘이 예비 신랑 예비 부부가 보러 왔던, 너무 심각하면 결혼을 우리는 못하게 할 수밖에 없는 거고, 어? 그 사람들한테 원망을 들을지언정 못하게 할 수밖에 없는 거고, 그게 또 본인한테 만약에 해당이 된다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성형을 통한다든지 뭐 살풀이를 통한다든지 뭐 어떤 것들을 통해서 자기를 좀 바꿔야죠. 방법은 있어요. 없지는 않은데 그런 사주팔자가 흔하지도 않고 드물죠. 드문데 그런 분들이 분명히 있어요.
네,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